안녕하세요. 보컬트레이너감동입니다. 제가 영상을, 보컬 레슨 영상들을 좀 올렸었는데 요즘 고민을 좀 하다가 너무 진지한 영상들만 이렇게 좀 제가 올리다 보니까 너무 영상들이 많이 나오질 않아갖고, 왜냐면 예를 들어 뭐 저도 5분 안에 뭐 고음 뚫기 뭐 이런 거 하고 싶은데 <laughs> 솔직히 여러분들 말이 안 되는 거 아시잖아요, 그거. 그래갖고 그렇게 사기칠 수는 없으니까 좀 앞으로 그냥 가볍게 가볍게 영상 뭐 찍으면서 노래도 해보고 시범도 좀 보여드리고 설명도 좀 해드리고, 그다음에 제가 평소에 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좀 앞으로 가볍게 이렇게 1일 1영상으로 해갖고 좀 올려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처음이니까 제가 허밍에 대한 거 영상들을 많이 올리는데요. 좀 다시 한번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해요. 허밍이 왜 중요하냐면은 노래에서 쓰는 운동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노래에 정말 필요한 운동. 근데 우리가 목을 풀어주는 작업인 건데 성대를 항상 붙여주는 작업. 근데 이거를 우리가 평소에 꾸준히 해주면은 아무래도 성대 컨디션이 잘, 근육들이 잘 이완이 돼가지고 이게 잘 붙겠죠. 노래할 때 성대가 우리가 적은 힘을 줘도 성대가 잘 붙겠죠. 그래서 평소에 허밍 연습을 좀 많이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렇게 평소에 좀 많이 풀어주시면은 말할 때도 그렇고 노래할 때도 그렇고 어느 정도의 컨디션이 항상 1부터 10까지 있으면은 항상 어느 정도의 컨디션에서 유지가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노래하는 준비가 잘 돼 있겠죠. 그리고 평소에 노래방 자주 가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말을 좀 많이 하는 직업을 가지신 분들도 도움이 되실 거고. 그래서 근데 중요한 건 여러분 이거예요. 허밍을 할 때 제가 영상에는 그냥 허밍만 올려놨는데 원래는 호흡법이 같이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원래는 중요한 건 이겁니다. 3박자인데 횡격막에 어느 정도 긴장을 주고 1번 힘을 주고 그 다음에 2번 호흡을 마시고 그 다음에 3번 이 세 개를 같이 해주셔야 돼요. 연습할 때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이 세 개를 같이 해주셔야 돼요. 왜냐면은 안 그러면은 허밍만 하면은 이렇게 목을 하기 쉬워요. 되게 쉬운 연습이에요. 그래서 하다가 이렇게 습관이 되면 노래할 때 또 아 이렇게만 하기 때문에 콧소리가 나는 거예요. 성대만 부는 소리만 나니까 아 이렇게. 근데 우리가 힘주고 마시고 아, 아 해주시면 밸런스가 지금 맞는 소리가 나오죠. 이 작업을 연습을 반복해서 숙달해 주셔야 노래할 때 우리가 자기도 모르게 생각을 안 해도 힘주고 마시고 아 사랑이 이렇게 노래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냥 허밍만 연습해 주시면 또 사랑 이게 그냥 습관이 나오는 거예요. 노래는 중요한 게 뭐냐면은 습관의 연속이에요. 내가 평소에 어떻게 습관을 들여놨냐에 따라서 노래할 때 그냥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기 때문에 말하는 습관 자체도 발성 연습을 조금 통해 갖고 고쳐 놓으셔야 돼요. 그래야 노래할 때 좋은 노래가 나오겠죠.
그럼 또 그냥 심심하니까 시범조교.
네.
<laughs> 허밍을 통해서 노래하는 거 한번 뭐 해볼래?
어,
했던 거 해봐. 뭐 아무거나.
그
뭐
뭐지? 제목 까먹었네. 아, 뭐 목소.
너의 목소리가 들려?
네, 너의 목소리 맞아, 맞아. 너목들.
이거를 허밍 통해서 한번 해볼게요. 하면은 중요한 거는 결국에 우리가 성대가 떨어져 있으면 벌어진 소리가 나는 거예요. 목에 힘이 없어서. 예를 들어 예를 들어 뭐냐 노래가. <laughs>
나
이게 허밍이 돼서 잘 돼서 목에 힘이 있으면은 난 아직도 과거에 살아 잘 붙겠죠. 이렇게 성대가 압력이랑 같이 해갖고. 근데 만약에 내가 이런 분들이 있을 거예요. 분명 노래 해보면 성대가 벌어져서 난 아직 가사가 안 들리고 난 아직 이렇게 과거에 살아 이렇게 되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럼 성대가 떨어졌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허밍 연습을 열심히 하셔야겠죠. 자, 한번 해볼까? <laughs> 갑자기 시킨 거라 또 한번 해봐.
그땐 행복했다는 말들로
그쵸, 이게 지금 허밍이 잘 됐기 때문에 성대가 잘 붙어서 소리가 진하게 나오고 있죠 지금.
난 아직도 과거에 살아. 난 오늘도 그곳에 살아. 너의 숨쉬는 기억을 거닐다 보면 어느샌가 그날이 아련했던 우릴 마주쳐.
목을 급하게 푼 것 같은데 노래 샵되네. 어쨌든 이런 식으로 여러분 뭔가 소리가 접촉이 딱 된 상태에서 지금 나오니까 가사도 확실하게 들리고, 그쵸? 진하게 들리죠. 그러면은 이런 노래들이 좀 어려운 이유가 뭐냐면 이 성대 접촉의 힘이 굉장히 세야 돼요. 그리고 성대 접촉을 안 떨어뜨리는 인내심도 있어야 되고 지구력도 있어야 되고. 아, 내가 좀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데 지금 목이 안 풀려서. 그럼 뒤에 한번 보세요. 안 떨어지게 해서
난 하루를 못 보내 미안해.
이렇게 진하게 나오죠, 그쵸?
난 끝까지 너라서 미안해.
네가 머물던 이곳이 편한 나라서 매일 나도 모르게 어제를 맴돌아 다 셀 수 없는 장면은 지나
지금 한 번도 안 떨어지셨죠?
끝나지 않는 기억을 지나 저
힘들어서 떨어졌네. 여기도. 여기 네가 한번 해봐. 저도 목을 안 풀어서.
지나 저 우리가 시작된 그곳에 가면 어디선가 달려와 나를 안아줄 것 같아.
이렇게 성대가 평소에 잘 붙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웃긴 게 뭐냐면 아까 저도 떨어졌잖아요, 중간에 뒷부분에서. 근데 이게 왜 떨어졌냐면은 저도 오늘 솔직히 <laughs> 목을 하나도 안 풀었거든요. 근데 중요한 건 이거예요, 여러분. 제가 목을 안 풀었다라는 게 평소에 허밍 연습을 어느 정도 해놨기 때문에 힘으로 밀어붙여도 이 정도가 붙는 거예요, 지금 성대가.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만약에 저처럼 아, 난 진짜 노래 진짜 하기 싫을 때 있거든요. 노래 진짜 지쳐요. 13년 이렇게 하니까 아, 노래하기 싫다 했는데도 이 정도는 나와야 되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그러니까 연습을 또 자존심이 상하네. <laughs> 잠깐만. 억지로 하나 붙여볼게요. 아, 자존심이 있어, 선생님.
기억을 지나 저 우리가 시작된 그곳에 가면 어디선가 들려와 나를 안아줄 것 같아.
아우, 힘드네. 원래는 이것보다 목을 더 풀어놔야 돼요. 그래서 원래 이게 되게 힘만 이렇게 줘서 나오는 게 아니고 좀 더 부드럽게 나와야 되는데 그 정도로 정말 허밍 연습은 여러분들이 달고 사셔야 돼요. 정말로. 어떻게 생각해?
동의합니다.
동의한답니다. 어쨌든 허밍 연습은 여러분들이 꾸준히 하셔가지고 좀 좋은 결과 있으시면 좋겠어요, 제가. 왜냐면 허밍은 정말 기초 중에 기초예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 좀 1일 영상을 앞으로 하루에 한 번씩 찍을 테니까 여러분들도 영상 그냥 재미로 이렇게 보시고 좀 나도 같이 우리 같이 연습하는 것처럼, 저희는 맨날 연습하거든요. 근데 지겨워, 지겨워. 근데 여러분들도 같이 영상 보면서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뭐 어떤 노래 시범으로 보여주세요 하면은 그런 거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그 노래 시범으로 해가지고 좀 응용을 해갖고 제가 앞으로 영상을 뭐 오늘은 허밍 알려드렸지만 또 다른 것도 이렇게 해가지고 좀 적용해갖고 우승 트레이너랑 같이 좀 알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